Four, three, two, one, zero. All engine running. Liftoff.
아무래도 달 탐사의 하이라이트는 어, 이십 세기에 있었던 그 냉전 시대에 미국과 소련의 그 경쟁에 있었던 때게, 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어, 소련이 조금 앞서갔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그 인공위성을 할 수 있는 스푸트니크호의 성공 직후 바로 달, 달 탐사에 이제 도전을 해서, 어, 루나 일 호 같은 경우는 뭐 천구백오십구 년에 발사를 했는데, 어, 이때는 첫 시도이긴 한데 안타깝게도 달에 도달하지 못하고 비껴나가고 말았고요. 바로 이어서 발사한 루나 이 호가 달에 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이에 뒤-, 처음에는 뒤졌지만은 또 이러한 것을 따라잡기 위해서 많은 나사를 비롯해서, 어, 많은 투자와 연구 노력을 한 끝에, 어, 결국, 어, 아폴로 십일 호가 천구백육십구 년도, 어, 유인 달 착륙에 성공을 하면서 이 두 나라 간의, 어, 레이스는, 어, 미국의 승리로, 어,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면서 많은 환경이 바뀌면서 이제 중국을 비롯한 나라들로부터 시작해서 다시 달 착륙을 비롯한 탐사에 이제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인도, 일본, 그리고 뭐 미국까지, 어, 모두 달 착륙에 지금 그 경쟁하듯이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달 착륙선, 달 탐사의 르네상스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형주 책임연구원입니다. 현재 저는, 어, 한국의 달 착륙선 프로그램의 연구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 어, 나사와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뭐 언론이나 방송을 통해서, 어, 많이 알려져 있다시피 현재 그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의 어떤 궁극적인 목표라 함은 그 달에 그 지속 가능한 유인 기지를 건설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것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발사체도 개발하고, 그다음 탐사선, 궤도선, 착륙선, 자원 채취를 할 수 있는 어떤 기술들과 또 달 궤도 주위를 도는 어떤 그 우주 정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루나 게이트웨이 같은 그런 기지들의, 어, 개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에서는 좀 더 민간 업체를 좀 더 많이 참여시키는 방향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뭐 스페이스X라든가 그런 업체, 어, 참여도 지금 되어 있고요. 씨엘피에스라고 해서, 어, 그 상업 payload, 어, 서비스의 일환으로 그 민간 위성, 민간 기업들이 개발한 그 달 착륙선들이 지금 작년 올해부터 지금 계속 순차적으로 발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은 또 미국 독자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 나라의 그 협력을 나사에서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그 얼마 전에 나사와 함께 아르테미스 어코드라는 그 협정에 저희도 우리나라도 가입을 해서 어, 아직 구체적인 참여 분야는 아직 뭐 정해지진 않았지만은 어, 저희가 앞으로 그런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에 우리나라도 참여해서 어, 일정 부분 기여를 할 계획에 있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는 창호 일 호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육 호까지 발사가 되었는데요. 창호 일 호와 이 호는 그 달 궤도선으로서 이제 그 임무가 있었고, 어, 실제 달 착륙에 성공한 것은 창호 삼 호입니다. 삼 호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어서 사 호, 오 호, 육 호가 쭉 이어서 어, 모두 그 성공을 했고요. 어, 특기할 만한 것은 어, 이러한 창호 시리즈들은 어, 기존의 그 이십 세기에 있었던 착륙에서와 같이 이렇게 단순히 달에 어디 음, 착륙하기 좀 상대적으로 편한 어떤 평평한 바다 지역에만 착륙한 것이 아니라 어, 훨씬 더 난이도가 높은 극지방이라든가 혹은 지구에서 볼 수가 없는 달의 뒤편에 착륙을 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서 이제 달의 샘플을 채취하고 그거를 분석하고 그다음 또 그러한 시료들을 다시 지구로 가지고 돌아오는 임무에도 성공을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그 달 착륙, 달 탐사에 가장 앞서 있는 두 나라라고 하면은 중국과 미국이 있겠고, 현재 스코어로만 보면은 오히려 중국이 조금 더 앞서 있다고도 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 우주 탐사 분야뿐만 아니라 뭐 경제적으로, 산업적으로, 또 외교적으로도 많은 경쟁이 있어가지고 지금 우주 탐사 분야에서도 요새는 그 서로 경쟁하고 견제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예로 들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 항우연에서 이제 개발한 인공위성들이 있는데, 그 인공위성을 발사하려면 아직 저희 나라 발사 기술이 아직 어, 그 수준까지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외국의 발사체를 사용해서 저희가 만든 인공위성을 발사하고 있는데, 어, 저희가 만든 인공위성에는 그 미국에서 개발한 기술이나 혹은 부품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어느 발사체로 그 위성을 쏠 것인지를 미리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중국에서 쏘는 발사체는 저희가 아예 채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지금 미국도 중국을 굉장히 견제를 하고 있고요. 또 중국도 중국대로 어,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와의 협력이나 이런 것들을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어, 그런 상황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달에는 그 궤도선들이 돌고 있는데, 어, 현재 임무를 어, 수행하고 있는 궤도선은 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엘알오가 있고, 그다음에 인도의 찬드라얀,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다누리가 현재 달 궤도에서 어, 임무를 수행, 돌면서 수행하고 있는데, 이 세 그 궤도선들이 모두 어, 고도 백 킬로미터 정도의 어, 동일한 어, 고도에서 돌고 있기 때문에 서로 충돌할 위험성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세 나라가 서로 그 정보를 교환해 가면서 어, 필요한 경우에는 좀 비켜주기도 하고 그렇게 궤도 회피를 하는 그런 액티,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중국도 지금 현재 달의 궤도선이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저희 세 나라 간의 어떤 협력과는 별도로 정보의 공유라든가 혹은 충돌 방지를 위한 회피 같은 그런 절차에 이렇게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어, 어떤 중국과 그다음에 미국을 비롯한 어떤 서방 세계와의 어떤 그 우주 탐세, 아, 우주 탐사 분야에서 어, 좀 경쟁 관계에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것에 대해서 뭐 저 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이제 과거의 방식은, 즉 이십 세기에 있었던 방식은 어떻게 보면은 그 착륙 자체에 어, 급급하다 보니까는 어, 착륙지도 최대한 착륙하기 쉬운 곳을 골라서 어, 평평한 곳을 골라서 착륙을 하게 됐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주 목표로 한 곳에 정확하게 내리는 것보다는 일단 무사히 착륙하겠다는 것 하나를 목표를 가지고 어, 착륙을 시도해 왔었고요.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십 세기의 기술이었고, 이십일 세기에는 어, 목표로 한 지점에 정확하게 내리는 그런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왜 그러냐면은 그 달에는 그 극지방에 주로 아까 말씀드렸던 물이라던가 어, 희소 자원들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되는데, 그 달의 그 극지방은 그 수많은 크레이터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 지형이 어, 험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존의 이십 세기와 같은 방식으로 적당히 평평하고 넓은 지역을 찾아서 내리는 방식으로는 굉장히 착륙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모두 목표로 한 지점에 정확하게 내리는 어떤 그런 정밀 착륙 기술이 꼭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개발 난이도가 훨씬 높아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어, 이십일 세기에는 그 좀 경제성을 좀 더 고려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 많은 어떤 그 탑재체를 싣고 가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돼 있다 보니 어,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 최대한 나머지 부분들은 경량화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지나치게 경량화를 시키다 보니 그러다 보니 이제 뭐 구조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가지고 어, 또 실패할 확률이 많은 거죠. 네, 앞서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세기의 어떤 달 탐사 경쟁은 어떻게 보면 순수한 과학적인 동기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정치적, 외교적인 어떤 그런 동기가 강해서 체제 간의 우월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시도가 되었다고 하면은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는 이제 새로운 달에 대한 새로운 어떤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주목하게 되어서 각 나라들이 어, 적극적으로 달 탐사에 어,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달의 그 산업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가치가 새로이 지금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어, 주목을 하게 되는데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하나가 이제 달에는 그 특수한 어떤 지구와 다른 환경 덕분에 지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여러 가지 희귀한 어, 자원들이 어, 많이 매장돼 있을 것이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헬륨 쓰리라는 물질인데, 어, 이것은 뭐 에너지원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또한 최근에는 달에 이제 그 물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달의 극지방에 가면은 굉장히 온도가 그 영하 이백 도에 이를 정도로 아주 낮은 온도이기 때문에 거기에 그 물이 에이치 투 오가 어 진공 중임에도 불구하고 어디 날아가지 않고 얼음의 상태로 매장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어 확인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 달에 있는 그 물을 이용해서 그 인류가 장기 체류를 할 때의 어떤 그, 어, 공급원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에이치 투 오를 분해를 하면은 결국 수소와 산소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소와 산소는 또 대표적인 그 로켓의 그 propellant, 즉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물론 또 그 에너지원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달에 좀 더 오래 거주할 수 있는 그런 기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저희가 확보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주목해서 지금 각 나라들이 지금 달 탐사 경쟁에 뛰어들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달 탐사 경쟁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것도 좀 선점 효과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무도 도달하지 못한 어떤 그런 신천지에 먼저 도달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우선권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라도 또 경쟁이 심화되고 있, 있고요. 그래서 저희 우리나라도 이제 좀 늦었지만은 지금 뒤늦게나마라도 이제 달 탐사, 달 착륙에 시도를 한 이유가 이러한 경쟁에서 점점 뒤처져 나가게 되면은 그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그 선진국들이 이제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제 뭐 사다리를 치운다든 뭐 이런 표현을 쓰듯이 이제 선진 그룹들과 후발, 후진 그룹, 후발 그룹들 간의 어떤 그 넘을 수 없는 격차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금 늦은 바가 없진 않아 있지만 지금 현재, 어, 적극적으로 달 탐사, 달 착륙에 지금 저희가 노력을 쏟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전 국민들이 다 아시다시피 몇 년 전에 그 다누리를 발사해가지고, 어, 성공적으로 달 궤도에 진입시키고, 어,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그림은 이제 달, 다누리가 달까지 가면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어, 원래 다누리의 그 원래 임무 중에 하나는, 어, 달 표면을 찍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지구나 달을 멀리서 찍는 것은 원래 임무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저희가, 어, 그 비행 중에도, 어, 이런 사진을 찍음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그 재밌는 결과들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첫 번째 그림은 그 다누리호가 비행 중에 처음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한쪽 편에는 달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한쪽 편에는 지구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지구 사진이나 달 사진 각각은 아마 여러분들 뭐, 뭐 교과서든지 어디서든지 아주 질리도록 보셨을 텐데요. 저렇게 하나의 시야 안에 달과 지구가 동시에 들어올 수 있도록 찍을 수 있는 곳은 결국 그 아주 먼 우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진이 좀 저희로서는 상당히, 어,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옆에 보시는 사진은 이제 저희가 거리를 계산을 해가지고 달과 지구가, 어, 동일한 크기로 보일 수 있도록 하는 위치에 저희가, 어, 촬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듯이 달과 지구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보이고요. 그 밖에 달에서 이제 마치 지구에서 달이나 태양이 떠오르는 것 같이 비슷하게 달 표면에서 달의 어떤 지평선으로, 어, 지구가 뜨거나 지는 그런 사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도 재밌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그, 그 미국 쪽을 중심으로 그 개기월, 개기일식이 있었습니다. 개기일식은 지구에서 봤을 때 그 달이 정확하게 태양을 완전히 가리는 그런 현상을 뜻하는데요. 그때 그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다누리호가, 어, 달에서 지구 방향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면 그 지구의 그 미국 부분에 그 중앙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친 부분에 그 달의 그림자가 까맣게 얼룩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기일식의 현상을 저희가 이렇게 다른 각도에서 어, 볼 수 있었던 그런 재밌는 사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다누리호에 실려있는 여러 가지 그 탑재체 중에서 그 저희 항우연에서 직접 개발을 한, 어, 카메라인 그 루띠라는 카메라로 찍은, 어, 달의, 어, 분화구 사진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선명하고, 어, 높은 고해상도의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촬영을 통해서 달의 지형 지도를 제작하고 특히 앞으로 있을 그 저희 한국형 달 착륙선 사업의 그 착륙지 근처를 선정하거나 착륙지를 선정하거나 혹은 착륙지까지 도달하는 데 필요한 항법에 필요한 정보를 이렇게 그 다누리호의 촬영을 통해서 저희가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다누리의 특별한 기술이라고 하면은 뭐 몇 가지 저희가 좀 자랑할 것들이 있는데요. 어, 가장 먼저는, 음, 다누리가 달까지 가는데 어, 어떤 좀 독특한 궤적을 통해서 저희 달에 가게 되었습니다. 원래 보통은, 어, 달에서, 아, 지구에서 달로, 어, 바로 이렇게 그 가는 그런 직접 전위궤도나 혹은 뭐 위상 전위궤도라는 것을 통해서 가게 되는데, 어, 다누리 같은 경우는 이제 연료를 좀 절약하기 위해서 그 비엘티 혹은 그 더블유에스비 궤도라는 어, 그런 독특한 방식을 통해서 어, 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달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달보다 훨씬 먼, 어, 약 한 백오십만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그 라그랑지 포인트 일 번 근처까지 날아갔다가 다시 달로 가는 그런 독특한 궤도인데요. 어, 이렇게 함으로써 원래 기존의 방식에 비해서 훨씬 더 긴 시간은 필요하지만 어, 달의 열, 그 궤도에 진입하는 데 들어가는 연료를 어, 절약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덕분에 이제 그 연료를 많이 세이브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게 왜 어렵냐면은 기존 방식에서는 주로 그 저희가 궤도를 설계할 때 그 지구와 그 탐사선 혹은 달과 탐사선 이렇게 두 가지의 어떤 그 물체가 서로 주고받는 만유인력만을 고려해서 그 궤도를 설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이체 문제라고 하는데요. Two body problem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거는 그 상대적으로 저희가 어 수학적으로 예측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엘티 궤도 같은 경우는 어 지구와 태양 그리고 달이 어 탐사선에 미치는 중력을 모두 한꺼번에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삼체 문제 혹은 사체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방식에 비해서 훨씬 더 복잡하고 저희가 설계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저희가 그 다누리를 통해서 그 설, 궤도를 설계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고 실제로 어, 구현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그 다누리만의 특별한 임무가 있다면은 저희가 그 다누리에 실은 탑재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그 우리가 개발한 그 루띠라는 고해상도 카메라도 있지만 어, 나사에서 어, 개발을 하고 저희에게 이제 그 국가 간 협력을 요청해서 그 저희 다누리호에 그 장착을 요청한 그런 또 특별한 payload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것이 예, 어, 섀도우캠이라고 불리는 그 미국 나사와 아리조나 주립대학이 같이 공동 개발한 어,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에서는 지금 그 미국 나사에서 제공받은 그 카메라를 저희 항우연의 그 조립 시험동에서 그 다누리에 장착하고 있는 사진이고요. 어, 이 카메라는 그 이름에서 보실 수가 있듯이 그 섀도우캠, 즉 그 그늘 지역을 찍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어, 그 달의 분화구 중에 하나인 그 셰클턴 크레이터를 찍은 사진인데요. 이 크레이터는 달의 남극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지구와는 달리 그 달의 자전축이 거의 태양에 대해서 수직으로 서 있습니다. 어, 지구는 아시다시피 여러분이 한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 지구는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북극이나 남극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그 태양빛이 들어오는 구간이 상당 기간이 굉장히 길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리 북극 혹은 남극이라 하더라도 어, 빛이 비치는 데 반해서 달은 저렇게 극지방에 가면은 그 태양빛이 이렇게 분화구 같은 곳은 완전히 가려져서 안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이런 부분은 태양빛이 그 달의 어떤 현재 어떤 그 궤도가, 어, 궤도로 돌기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한 번도 태양빛을 받아본 적이 없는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저렇게 시커멓게 보이는 부분은 그 영구 음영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어, 태양빛이 안 닿을 뿐만 아니라 온도도 거의 절대, 어, 영도에 가까울 정도로 영하 이백 도 이하로 떨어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 번도 기존의 방식으로, 기존의 카메라로는 촬영한 적이 없었는데요. 이 섀도우캠은 이름에서, 어, 말하듯이, 어, 이렇게 영구 음영 지역을 촬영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메라의 감도를 수백 배 높여가지고 이렇게 기존에는 찍지 않았던 분야, 부분을 촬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그 이렇게 세계 최초의 어떤 성과이기 때문에, 어, 나사에서도 이러한 그 영상 정보를 이용해서 요새 굉장히 많은 그 논문들이나 연구 발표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사 측에서도 상당히 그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그 성과고요. 물론 이것도 저희 케이피엘오의 다누리호에 실었기 때문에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역시, 어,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누리의 개발 과정은 다른 여느 인공위성의 개발과 비교했을 때, 어, 상당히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이라면은 그동안 그 언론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어려움들이 있었다는 것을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뭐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그 개발하고 설계하는 과정에서 그 저희가 다누리에 실을 수 있는 연료의 양이 좀 그 마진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된 점입니다. 그래서 마진이 부족하게 되면은, 어, 달에 도달하더라도 그 원래 계획던 그 궤도에 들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희가 상당한 우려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절충안으로 그 원래 당초 계획했던 달의 그 백 킬로미터 고도의 원궤도를 도는 걸 포기하고, 어, 약간 그보다 좀 더 고도가 높은 타원 궤도를 돌면서 임무를 하자는 안이 제시가 되었었지만은, 이것은 그러면 당초 계획했던 여러 가지 그 카메라 촬영 미션들에 어, 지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많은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저희가 그 섀도우캠을 제공하기로 했던 저희와 협력하고 있는 나사에서, 어, 이러한 비엘티 궤도, 더블유에스비 궤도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저에너지 궤도를 저희에게 그 제안을 했고요. 저희가 나사와 협력을 통해서 이러한 그 새로운 달에 가는 궤도를, 어, 설계하고 그걸 수행할 수 있는 그 기술을 저희가 이번 다누리를 통해서 그 획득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 어렵고 다들 그 많은 연구원들이나, 어, 다들 고생을 했지만은 어떻게 보면 덕분에 또 그러한 기술들을 획득하게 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신문이나 언론을 통해서 발표가 됐듯이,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달 탐사 이 단계 계획이라고 할 수 있는 달 착륙선 사업이, 어, 예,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예타를 통과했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제 과제를 착수하게 됐는데, 어, 실제로는 이제 우주청의 개청과 맞물려 가지고 약간 좀 지연이 돼서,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저희가 이제 달 착륙선 과제에 본격적으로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계획상으로는, 어, 이천삼십이 년도에 달 표면에 독자적인 기술로 착륙을 하겠다는 것이 저희 목표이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 이 달 착륙선은 현재 마찬가지로 저희 항우연에서 얼마 전에 그 개발에 착수한 그 차세대 발사체가 있습니다. 그 차세대 발사체를 이용해서 달 표, 달까지 보낼 계획이고요. 그 차세대 발사체의 어떤 목표 성능이 그 일 점 팔 톤의 어떤 그 우주선을 달까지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 저희도 일 점 팔 톤의 그 전체 무게를 가지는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추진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드리면요. 그 이 달 착륙선이 이제 달 착륙을 시도하기 전에는 원래는 달 궤도를 일단 돌게 됩니다. 근데 그 달 궤도를 돌 때 속도가, 어, 보통 초속 일 점 칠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달 착륙선은 달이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온전히 그 달 착륙선 자체의 엔진 힘으로 그 초속 일 점 칠 킬로미터에 달하는 굉장히 빠른 속도를 다 감속시켜서 달 표면에 안착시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굉장히 많은 연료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추력의, 추력 엔진의 크기도 기존 위성보다는 훨씬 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추진 시스템의 기술 개발이 어떻게 보면은 이 달 착륙선에서 저희가, 어, 목표로 하고 있는, 어, 가장 중요한 획득해야 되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이런 것들 굉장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저희가 그 국내에 저희, 어, 항공우주연구원의 연구 인력뿐만 아니라 국내 여러 학계와 산업계의 어떤 그 적극적인 참여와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그 기대하고 있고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달 착륙이라는 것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시도를 한 나라들만 꼽아도 뭐 미국, 일본, 러시아, 뭐 인도, 뭐 이스라엘까지, 어, 여러 나라가 시도를 했는데 첫 시도만 따지고 보면은 중국을 제외하고는 모든 나라가 다 실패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그 성공 확률이 첫 시도에는 굉장히 낮은 어려운 이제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 달 착륙선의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지만은 그러기 위해서는, 어, 연구진들, 연구 인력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예. 그래서 뭐 지금 아마 공부를 하고 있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나 이런 아니면 뭐 다른 여러분들이 이제 관련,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항우연이나 아니면 같이 그 일을 하게 될 여러 기업들이나 연구기관에 어, 많이 지원도 해주시고 예, 그러기를 바랍니다.
할 것 없이 금리가 모두 올랐습니다.
금리? 그냥 지나치면 안 되죠. 골을 넣으려면 타이밍과 정확한 계산이 필수적인 것처럼 재테크의 시작도 금리에서 출발합니다. 금리부터 알아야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산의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죠. 자산관리의 첫 단추이자 재테크의 핵심인 금리. 이 한 권에 모든 걸 완벽하게 담아냈습니다. 이제 금리와 썸 탈 준비 되셨나요?